네, 슬쩍 올려놓고 기다렸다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음.
어, 처음에 잠깐 피피 걸까요? 그래도 혹시 막 일 초 막 그때 남아서 당황하는 것보다는 오고 나서 시작.
아니 지금 온 거 같은데? 픽 박았잖아.
벌써 벌써? 아, 이렇게 갔다 오, 픽하고 갔다 오신다 하셨어요.
어, 피가 고르면 안 되는데 고르고 갔네.
예.
잠시 네, 피피 좀 부탁할게요.
잠깐 멈추는 거 뭐 나쁘지 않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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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제가 가서 얘기하고 올게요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저희 잠시만 피피 좀 가능할까요?
아, 아스트라 빼면은 조합이 똑같고.
아, 저희 잠시만 피피 가능할까요? 화장실 갔는데 <laughs> 한 명이 오줌 잠시 빨리 갔다 온다고.
어, 저희 지금 치트가 없어서 피피가 안 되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알겠습니다. 가서 전화할게요. 지금 피피 왔어요?
왔다 왔다. 감자 왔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어.
킬조이 이거 초반에 살짝 천천히 보죠 한번.
그 말씀드릴까? 그 혹시 말했으면은 그대로 그대로 진행한다고 얘기할까요?
오케이.
아니 아니 그 피피가 없대요.
아, 어.
킬조이 위치를 보고 가보죠 한번.
음, 오케이. 저기 대시가
여기는 깔게요.
네.
어, 오케이.
시야 왜곡.
미드 저희 같이 질러도 되니까 heaven.
가져간다. 회수 중. 회수한다.
헤븐에 있다.
Heaven 사운드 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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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어디 잡았노?
세이지, 세이지 힐, 세이지 힐, 세이지 힐.
네, 이거 그 깔까요?
어 깔아도 돼요.
벽 치자.
그러니까
아니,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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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벽 치자.
네, 가죠.
갑시다.
장막이 생성됐어. 시야를 훔치겠어.
어, 아.
백사 백사 백사.
있다, 백.
막아놨어요 일단.
백사 있다.
빠졌어요.
설한다.
포탑이 파괴. 경계부 전개.
저 연막이 없어요. 아래, 아래 둘.
재장전 중.
헤븐이랑 있다.
네명 확인. 이거 빠르게 볼 테니까 좀만 참아봐요.
아래 왔어요. 아래 왔어요.
왔다, 왔다.
개피.
적 처치.
저 개피라서 좀 뺄게요.
저도 같이 봐줘야 돼요.
나도 개피다.
어. 나이스 연막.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래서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진짜 잘 돌았다.
나이스.
총 없나?
명심해, 무기는 도구에 불과해. 손이 아니라 머리를 써야 한다.
이거 그 어디고?
곧
킬조이가 킬조이가 B 아 A인 것 같은데. 오멘이 B고.
고스트 한번 쓰세요. B라인.
네 명한테 맞았다.
질러보자.
총 buy 할게요.
씨티랑 헤븐 연막 바로 깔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조리 처치.
하고 들어갈 때 ping 까주세요.
음.
바로 가시나요?
네, 바로 가요.
어.
잘 안 보인다. 설치.
안에 조심하고.
시야 훔쳐주지.
어.
사이트 안에 조심.
Heaven.
Nice.
음.
Elbow 클.
Heaven heaven 설할게 보이게.
음. 스크린 하나 있다. 스크린 하나 있다.
범위술탄 설치. 설치 완료.
스크린 막았다.
킬조이 구십칠. 스펙터 들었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구십칠. 피 없음님.
우와, 미안하다. 여기, 여기 있다.
아니, 잡으면 돼요. 괜찮아요.
Heaven.
빠진 것 같은데.
스크린.
스크린.
어,
스크린 대가리 보인다. 아.
Nice.
Nice.
왼쪽에 스펙터 있지 않아요? 근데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Nice.
수고했어, 친구들.
내 총 사주고 버리면 된다. 갑바가 full 갑바거든. 제트 제트 총 먹어도 되는데.
아, 저
제트 궁 있다. 제트 궁 있다.
아, 맞나.
아끼고
내, 내, 이거, 이거, 이거 짧게 하면 더 갈게.
갑바 갑바. 갑바 갑바 갑바.
어, 어. 짧게 갈게, 짧게.
네.
잘해보자고.
이거 한 층이
이거 아니면 한 번 더 이거 그냥 벽 치고 가봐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이쪽이야.
어.
시야 차단. 똑똑해봐라.
조심.
천천히 발, 발, 발 내지 마라.
오케이.
채팅 조심해라.
빠졌어요, heaven.
어.
은폐.
얘 왼쪽 위에 올라가 있을 것 같다 왠지.
가져갈게.
조심.
이거, 이거, 이거 연막 없어지면 벽 칠 준비해.
시야 왜곡.
갑시다.
어, 백사.
시야 차단.
눈을 가려주지.
백사 백사.
시야를 훔치게.
오! Heaven 하나, 시티 하나.
설부터 설부터 가나.
설할게.
시야 차단.
어.
경계보 설치.
어, 백사드, 백사드. Nice. Heaven, heaven 레이즈.
아, CT.
어, CT.
충전이 필요해.
종가.
킬조이 몰라요. 얘 총 주니까 저희 빠져있죠.
들어온다.
자리 내줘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스펙터랑.
들어, 하지 않아. Heaven 하나.
Heaven에 떨어졌다. 어, 개피.
천천히. 무리 안 해도 돼.
Last heaven 하나.
아, 사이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십이.
오른쪽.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총 먹고. 좋았다.
우리 정말 용감했지?
Nice.
안 그래?
아, 팬텀 스킨 구합니다.
팬텀 스킨.
스플릿은 팬텀 map인데 팬텀 스킨이 없어요.
이거 좀 사줄래? 고마워.
감사합니다.
벤트 연막 좀 박아 돼.
네.
일단 십 퍼센트짜리 내가 스파 떨가놓을게.
오케이, 오케이.
사실 저랑 heaven 먹으러 가죠.
감시포탑 설치.
벽도 깨고.
음, 오케이, 오케이.
시야 차단. 시야 왜곡. 잘안 보일 거야. 재장전 중.
연막 하나 더 깠다.
시야를 훔쳐주지.
우리 우리 진입이 불가능.
재장전 전개.
들어왔어. 살짝
야, 안에.
어, 뭐야. 아, 연막 안에 한 번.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under는 잡았고 메인.
아, 이거 내 천천히 들어갈 걸.
기둥 여기 온 거 몰라. Nice. 천천히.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같이 가요 그냥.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나왔네.
Nice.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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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들 혼내주자고.
총알 나온다.
총 나오. 총 요, 어.
총 나온다.
앞라인.
형 총 쏴시면 돼요. 네.
이번에 상대 킬조이 궁 있는데 이거 저랑 저는 일단 시티 비벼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mid 한명 lurking 하셔도 돼요. 킬조이 오는 거 먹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확인.
은폐. 은 시야 차단.
눈을 가려.
어, 저 연막이 없어요.
전개. 잘 안 보일 거야.
들어가죠.
회수 중. 적들을 당겨.
뭐고 뭐고.
어, 백사.
아, elbow, elbow.
기억자.
Nice. 이런 편하게 먹자 자리. 부활 되나요?
부활 되면 부활 가능.
부활 대충 부활 돼요?
일단
근데 설하고.
아, 오케이. 그러면 꽉 막아줘야 돼요.
음, 이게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아, 들어갔다.
경사로 하나.
엘보 들어갔다.
어.
힘들겠다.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레이즈. 나 seven.
사이트.
Elbow.
개피 백십사.
어.
범위술탄 설치. 범위술탄 설치.
Nice.
이런 나만의 스타일이. 내가 죽어도 슬퍼하지 마. 같이 싸워서 영광이었어.
총댐 총댐 총댐.
어, 저 그냥 스탑 하나. 네, 공 쓸게요.
음. 또 heaven이랑 B 가는 거 해도 되겠다. 얘 지금 heaven이 얘는 약하다.
Heaven 좀 약하게 보거든요. 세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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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해요.
네, 세이지 벽 치는 타이밍 때 가면 무방비인 것 같아요.
야, 우리가 B의 새둥이 때문에 B main을 좀 늦게 늦게 들어간다.
같이 없어서.
아, 한점 이거 상대 벽 세우면 바로 그냥 삥 까주세요.
시야 왜곡.
바로 날라올게요.
전개.
삥 깔 준비.
회수 중 가져갈게. 가져갈게.
개피.
바로 들어갈게.
네.
어, 잠깐만, 아,
폭.
폭폭.
뒤에서 온다.
어, 빼, 빼. Nice.
쓸모없는 녀석.
설할게요.
아, 내가 내가 정신 차려.
나 뒤치기 볼게.
레이나 모르고요.
스파이크 설치.
레이나
경기복 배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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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거 vent 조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똑같아요. 네.
뒤치기.
Nice.
Nice.
나 궁 있어요.
오케이.
당당히 나서자. 우리
음, 쓰고.
뚫는 건 문제가 안 돼서 retake 하시죠 차라리.
어.
어, 그래도 되겠다.
Retake 때, 아 상대 오는 타이밍 때. 오케이.
어, 어.
그렇게 할게요.
어차피 킬조이니까 각 되시지 않아요?
오케이.
네?
이것도 각 되지 않아요?
아, 각폭 이거는 아, 안 함.
아.
킬조이.
<laughs>
그 바이퍼는 바이퍼는 두 개 이게 좋아서
어, 저 총-
돈이 필요해.
하는데.
돈 타시지 않아요?
고마워요.
어?
자.
어, 임종광님 돈 타시는데.
좀 버려줘.
어, 어, 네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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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Nice. 이거 갑시다. 삥 넣어주면서 갑시다.
시야를 잠시만요. 설치.
Go.
시야를 훔치겠어.
오메 이거 elbow 조심. Elbow. Elbow.
아,
야, 설 내 구석설한다.
Elbow 클.
네.
네.
뒤, 뒤.
파괴.
뒤치기 하나.
경계보 설치. 설치.
쓸게요 공.
카운트다운 시작.
뒤치기 막았다.
근데 레이즈 있어요.
범위술탄 전개. 차단. 범위술탄 설치.
뒤치기 하나.
아,
범위술탄 설치.
Heaven 많다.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이거 heaven 같이 밀어주세요.
Heaven 개피.
저희 그냥 싹 밀어도 돼요 이거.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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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 거.
Heaven 봐. 저희 묶여요, 저희 묶여요. 어, 좆됐다.
묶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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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묶였다 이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아깝다.
어, 해체 안 될 것 같은데?
어, 해체 안될 것 같아.
안 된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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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궁으로 시간 뻑인 게 좋았다. 다행히.
아, nice nice.
이번엔 어떻게 할지 궁금해?
아슬아슬했다, 이거.
어, 팬텀
잘했던 기억을 떠올려봐.
Nice nice.
팬텀 사주세요.
네, 사드릴게요.
이거 좀 사줘.
예쁜 팬텀.
제 거 어때요?
어.
응?
아.
저거 쓰면 돼.
아.
아, 필요 없으면 그, 다시 주세요.
아, 못 팔아요, 못 팔아요. 결국은.
그 판매하기
A A A 한 번 가자.
이거 고급진데?
A 한 번 가자.
뭐라고요?
지금 A가 정신 A 정신 못 차려. A 한 번 더 가자.
A 한 번 더. 오케이.
어 어. A 정신 못 차려.
은폐. 눈을 가려주지.
갑시다.
사냥 시작이다. 시야 왜곡. 적들을 당겨.
Nice.
회수한다.
갑시다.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안에 있다. 오른쪽.
와.
사이트 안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사이트 하나 하나.
하나 모름. 어, 앞에 있다.
어, heaven 쪽?
시야 차단.
Under 쪽 같은데. Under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걱정 마.
아, 이번 약간 읽힌 느낌 나네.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이거
A에 배치가 많았네.
그래서 살짝 꼬아줘가지고
그냥 이번에는 아마 상대 나올 것 같은데.
설치.
아, 나오는 거 볼까?
나쁘지 않다.
음, 천천히 템포 한번 살짝 늦췄다가.
아 이거 아 A 쪽 아무도 안 보는.
음, 그, 어, 킬조이가 살짝 보고 있다가.
곧 회수 중.
Vent 연마 쳐도 돼.
포탑 전개.
근데 연막 너무
킬조이 그거 있다. 나무 나 그거 상자 위 왼쪽.
Heaven.
재장전 곧 회수 중이야. 재장전 중.
Heaven 여기 끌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어, 오케이.
잠시만요.
타이밍 맞춰.
Vent 연막 한번 더 쳐줘야 된다.
예, 맞고. 네. 갈게요.
잘 안 보일 거야.
하나, 둘, 셋.
어, 어.
Nice.
고통 없이.
자, 살릴 수 있.
Vent 나왔다.
낚시.
야, 있다 있다. 백사 뒤에.
낚시 중이었어요. 낚시.
이거 근데 샷발로 밀긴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낚시.
동팔이 하면 살리자.
여기 있었어.
걸렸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Nice.
가져갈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녕.
삼십 초 남았습니다.
됐다.
뭐 할 만큼 했어요 이거. 설 네, 설까지 하면
잘했다. 크런치의 사나이기 때문에 그 믿, 믿고 있으면 된다.
믿고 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완료. 시야 차단.
아, 까비 까비.
진짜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 B만 막았으면.
잘했어.
아깝다.
잘했어. 잘했어. 그 많이 잘랐어. 우리 에코 한번 해야.
아니다, 총 나온다. 터치한 바람에 총 나온다.
총 나와요.
어.
총각님이 총각이가
나올 아 근데 스킬 샷 손이 아닌데.
죽음의 교향곡.
아 근데 제가 총 사드리면 돼. 괜찮아.
걱정하지 좀 버려줘. 미다스 고마워.
아, 내 궁을 못 쓰고 있다.
뭐 스펙터나 아니면
네, Sheriff나
내가 빨리 죽어가지고.
Sheriff라도 요청해요.
어 스펙터 스펙터 사주세요.
그 총각 스펙터 스펙터.
네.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우선 우선 흔들어 보자.
네 이건 이번엔 천천히 그냥 나오는 거 한번 보죠.
어.
이게 vent가 연막에 있다가 싸울 때 나와요.
포탑 전개.
음.
이거 B 한번 조용히 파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벽 깨고요.
어우.
아, 제타 당했노. 아, 대시 안 당했네. 살, 살리러 온다, 살리러.
어.
공 있으니까.
잠시만요. 어, 조심 조심.
왔다. Nice.
Nice.
살리, 살리죠?
어, 살, 살. 오케이.
이거 B 가는 척 궁 쓰고 잠시만요.
와.
어, 다운 다운.
이, 이 A 갈게요.
어, 오케이.
들켰음.
A 가자, A 가자. A 간대요.
들켰음. A 들켰음. Heaven 있음.
A 들켰어요?
네.
가자, 가자.
어떻게 하실? 우리가 vent로 질러죠, 차라리.
Heal, heal 이십 초.
오케이.
한번 질러보죠.
니조, 니 해, heal해라.
니 heal이 나을 것 같은데.
CT 백업. Nice.
맞죠. 호라 거 거기 있어라. Heal 좀.
들어갈게요, vent.
또 나오는 거 조심.
예, 받을.
뭐가?
Heaven 낙하 보시는 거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이제 보는 중. 어, CT, last CT.
어,
어.
CT 왼쪽으로 빠짐, 왼쪽으로 빠짐, 적배 쪽.
가볼까?
범위술탄 전개. 범위술탄 전개.
아, 도망쳐.
야, 이거 누, 누구고, 이거?
우리 팀이요.
아, 저, 죄송해요, 저요. 오지 말라고.
우리 팀이에요.
어, heaven.
까비, 까비.
여기 있네. 마이너스 백십일.
명심해, 무기는 도구에 불과해. 손이 아니라 머리를 써야 한다고. 이거 좀 사줄래?
총각.
어, 어, 어,
네네네네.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건강이 오늘 많이 사시네.
저 flex flex 좋아합니다.
Black.
거의
멋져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블랙 카드인데. 블라스. Mid 전진 사운드.
감시포탑 설치.
Nice.
안에 안에 아까 있더라. 잠깐 들고. 어.
어, 그래.
얘네 eco?
Back circle.
어.
아, 총 뺏겼다.
어, 이러면 나가면 안 되겠다.
네, heaven. Heaven 둘.
아이고, heal 안 돼. 저 깨지면 주세요.
Heal, heal 줄게.
깨지면 주세요.
Heaven, heaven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CT. Last 골목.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전반전 최종 라운드.
저 궁 있고.
이후엔 아무것도 가질 수 없어.
음.
이거 아까처럼 A 확 들어가서 사이트 먹고 설하고 네, retake 이거 궁으로 먹죠.
응, 응, 어, 그치 그치.
아다리가 딱딱딱 맞네.
여기 오퍼 조심해라.
갑시다. 핑.
눈을 가려주지. 시야 차단. 시야 차단. 시야를 훔치겠어.
폭발한다.
어, 아파 아파.
갑니다. 사이트 안에.
시야 왜곡.
아,
Nice.
CT 백업.
Kill 내가 할게.
아우, heaven 하나 백업.
그냥 궁 쓸게요.
카운트다운 시작.
어, 뭐야, 들어왔어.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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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어, Elbow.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재장전 중.
Elbow 언제
공수 교대.
기술력은 보나마나지. 우리가 본때를
내랑 용팔이가 저 해- B heaven 쪽 막을게. 내가 내가 A vent 쪽에서 B heaven 왔다 갔다.
응, 내가 B heaven 볼게.
어어 그치.
저 A main 갈게요.
포탑 전개.
그러니까 B 작업이 더 많을 것 같긴 한데.
경계보 설치.
선러시라서.
범위 수류탄 설치.
아, 몸대고- 나 몸대고 체크했다가 없으면 그냥 바로 지를게요.
상대가 근데 Z가 없어서.
어, 오픈하고 설 속도만 늦출게요. 저 끌기로.
확인 확인.
응, 응.
B 사운드.
없어요?
어, 야, heaven, 야, 벽 쪽, 오케이.
얼음 깠다.
어.
저 갈게요.
봇 회수 중. 봇 회수 명령이다.
Mid 쪽으로 간다. 아, B 쪽으로.
범위 수류탄 전개.
Mid.
아, 미안하다. 백오. 세돌 백오. 아. 아, 대가리 다쳤는데, 씨.
엄청 크게 도는 중.
앞에 앞에 있는 것 같은.
감시포탑 설치.
빼라, 빼라. 어. 메인 왔다.
아, 헤, heaven 돌았다.
B heaven 돌렸다. 어. 아, 우리, 우리. 아깝다.
Heaven. 조용. 이거 A 돌린 거 보고.
아, 포탑이 파괴됐어.
어,
범위 수류탄 배치.
나- 정말 nice.
Heaven.
어디 소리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뒤.
A 소리네.
스파이크 설치.
C T.
까비.
아, A설이었구나.
깔끔하게 eco하고, 그, 다음 라운드 따자.
내 힘은 무한해.
이판, 이판 깔끔하게 eco하고.
걱정 말고 얼마든지 내게 기대.
바로
어. 아, 깔끔하게 그냥 eco하자, 이거는. 기- 라운드 여유 있다고 막 buy 했다가 말리기 시작하면 확 말린다.
그거 얼, 얼음 안 쳐도 된디? 공파라.
어, 어, 안 샀다.
어.
포탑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사운드 없다.
A A
연막 가능해요?
A 연막.
에이씨?
범위수류탄 전개.
미드에 사운드 같다. 밀, 밀까?
깨줄 수 있나?
밀자.
어, 묶였어.
같이 같이 밀자.
스펙터.
미안하다.
아,
이, 이 받고 너무 뚫피가지고 바로 맞아.
어,
바로 피가 바로 됐.
둘.
사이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된다.
팬텀.
이제 이제 막아보자.
어.
난 내 소명을
어우.
재장전 중.
알고 있어.
포탑 전개. 경계보 배치.
굉장히 천천히 오는 것 같긴 한데.
범위수류탄 전개.
미드 사운드 하나?
음.
Mid vent vent 연막.
어, 사운드 하나. 방금 A 쪽.
미드 벽 깬다.
음.
포탑이 파괴.
아,
내가 뒤로 백업 갈게.
Nice.
어, 미드에 맞노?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스파 다운.
힐 좀 봐줘.
하수도 사운드.
어.
그리고
B, B 구슬 사운드.
어.
잠시만요.
Heaven heaven.
B로 오겠다.
미드, 어.
힐, 힐 좀.
잘 안 보일 거야.
바로, 바로 앞에 있다.
어.
바로 앞에. Vent in vent 둘 vent 하나 더. Vent in 킬조이 vent in.
아,
어.
오케이.
Nice.
자,
하나 더 킬조이도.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자.
Nice.
남았습니다.
Last 모름. 다운 스파이크 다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Last 이거 B main 조심.
어, 어,
돌아오는 거 조심 한치형.
어. 이거 그냥 저로 가야겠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차피 아싸리 그냥 스파이크에 뭉쳐 있어도 너무
몰라요, A.
음.
A 열고 봐요.
세이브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야, 들어왔네.
맞다. Vent in.
십 초 남았습니다.
아, 근데 설 안 돼, 설 안 돼. 괜찮아요.
설은 안 됨.
어, 둘 다 가만히 있어.
나이스.
헤븐 쪽이지. 아, 그 벤트 쪽.
이제 설 할라나?
아, 사운드 아예 A 안 들려요.
오케이 오케이.
다들 알지? 각자 맡은 역할만 잘하면 박살낼 수 있다고.
감시포탑 설치.
동파라 스펙터 사줄까?
아야 이렇게 해서.
오케이.
경계보 설치.
mid 사운드 없다.
A 연막. A D 발소리.
A A로 갈게.
시작이다.
A D.
원명국 어딘지 모른다.
저희 피티. 풀 취소 취소.
개피. 셋이야. 둘. 여기 둘. 여기 둘. 메인 둘 하나. 메인 둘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여기 메인이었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노들 노들 메인이었어.
이 상태예요. 이거 빠져있죠 일단?
어 있다 있다.
어, 사운드 들렸다.
왼쪽.
가져갈게.
너 밑 사이에 있다.
통과.
있다. 여기 있다.
네, 오른쪽.
어 끄는 거 일 초. 하지 말자.
빠졌다.
있다 있다.
Nice.
재장전 중. 매치 포인트. 이번 전투만 이기면 우리의 승리야.
돈이 필요해.
어.
고마워요.
어, 내가 사줄게 내가 사줄게.
내가 한 명 더 사줄 수 있다.
이거 좀 사줘.
아 감사.
고마워.
오케이 nice.
감시포탑 설치.
이번에 A 혼자 보실 수 있죠 이거 사이트.
어 오케이 오케이.
약간 이거 B각이니까 B 한번 신경 써주고.
확인 확인.
A 한 세 번 막혔으니까 이제 슬슬 오겠다.
범위 수류탄 설치.
Mid 사운드 있다.
Mid 연막 vent 연막.
오른 갈게. 바로 앞에 있다. 호나 바로 앞에 있다.
아 이걸 못 잡노.
들어온다.
들어왔다.
날라왔다.
사이트 Nice.
B 들어왔다.
어.
천천히 하나 더 B.
아 백이십.
Nice.
Mid 하나 더 있다.
곧 회수 중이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하나.
Heaven heaven 올라왔다.
사이트 하나.
Heaven 하나, heaven 하나.
캐링 아, 씨티 가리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사이트.
사이트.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사이트 몇이에요 세이지?
범위 수류탄
피 일인데 heal 몰라요.
전개.
그래봐야 칠십. 나쁘지 않아.
뺐어 뺐다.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했다.
클러치.
아 역시 우리 아까 테크닉 그때 이기면 무조건 우승이라니까.
수비팀
어쩌겠어. 어딜 가나 똑똑한 걸. 역시 내.